여러분, 이것 한 스푼으로도 치매와 기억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다는 말 믿기시겠습니까? 저는 삼십 년 넘게 치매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신경내과 이승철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단순한 생활 습관 하나가 뇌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는 장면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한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분은 일흔한 살 남성 환자분으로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티비 리모컨을 냉장고 안에서 찾은 적도 있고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몰라 하루에도 두세 번씩 알약통을 열어보셨죠. 가족들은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닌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분은 저를 보자마자 이렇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약만 열심히 먹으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약도 필요하지만 뇌 건강은 생활 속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것 한 스푼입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던 환자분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꾸준히 실천하셨고 단 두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깜빡하던 증상이 크게 줄어들고 손주 이름도 척척 떠오르며 무엇보다 가족들이 먼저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분이 실천하신 방법을 몽땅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지켜야 할 것들이 다 나올 거니까 메모할 수첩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몇 살이신지, 어느 지역에서 시청 중이신지 말이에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는 것은 저에게 큰 기쁨이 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과연 그 한 스푼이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들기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환자분들은 선생님 들기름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럽니다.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십시오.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은 뇌 속에 쌓이는 염증과 노폐물입니다. 우리 뇌에는 머리카락보다도 가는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습니다. 이 혈관이 막히거나 염증이 생기면 뇌세포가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해 점점 약해집니다. 그러면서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성격 변화 같은 초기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뇌세포의 재생력입니다. 우리 뇌세포의 절반 이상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서도 디에이치에이라는 지방산이 뇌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디에이치에이가 충분하면 세포막이 유연해져서 영양분이 잘 들어오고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며 뇌세포끼리 신호를 활발하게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해지고 세포막이 점점 딱딱해지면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굳어버리듯 뇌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기 어려워집니다. 결국 깜빡깜빡하는 증상, 길 잃은 듯 멍해지는 순간이 잦아지죠. 여기서 들기름 한 스푼이 등장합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오메가삼가 우리 몸에서 디에이치에이로 변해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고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즉, 한 스푼의 들기름이 뇌세포를 다시 활발하게 깨우는 열쇠가 되는 겁니다. 제가 진료했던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일흔넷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약을 챙겨 먹어도 깜빡깜빡이 심해서 가족들이 많이 걱정했죠. 제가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니 아침마다 빵과 커피를 드시고 기름이라고는 참기름이나 식용유만 사용하고 계셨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에 빵 대신 밥이나 죽으로 바꾸시고 잠들기 전 들기름 한 스푼을 꾸준히 드셔보세요. 두 달 후 이분의 아드님이 먼저 병원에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다시 예전 같아요. 약속도 잘 지키고 손주 이름도 안 헷갈리세요. 실제로 검사를 해보니 인지 기능 점수가 이전보다 상승했고 우울감도 크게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한두 번 먹고 마는 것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뇌 건강은 단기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석 달 차근차근 쌓아가면 머리가 맑아지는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들기름을 들기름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될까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은지 주의할 점과 보관 요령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끄시면 소용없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대로 된 섭취가 중요합니다. 최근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십 년간 무려 육만 명을 추적 조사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일반 그룹보다 무려 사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반대로 올리브유나 일반 식용유를 주로 사용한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평균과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는 올리브유도 뇌 건강에는 큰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핵심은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우리 전통 식재료인 들기름 속 오메가삼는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하고 혈관 염증을 줄이며 치매의 근본 원인인 뇌 속 노폐물 축적을 막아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일흔다섯 살 여성 환자입니다. 초기 치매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 중이었지만 기억력 저하가 계속 진행돼 가족들이 많이 불안해했죠. 제가 권해드린 건 생활 속 들기름 한 스푼 실천과 하루 삼십 분 산책, 밤 열 시 전 취침이었습니다. 이분은 놀랍게도 육 개월 만에 엠엠에스이 인지 점수가 두 단계 상승했습니다. 깜빡깜빡하던 일상에서 벗어나 스스로 장을 보고 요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죠. 두 번째 사례는 일흔두 살 남성 환자입니다. 치매 가족력이 있어 늘 불안해 하시던 분이었어요. 혈당과 혈압도 높아 생활 전반의 관리가 필요했죠. 이분은 자기 전 들기름 한 스푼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아침마다 십 분 스트레칭과 간단한 근력 운동을 더했습니다. 석 달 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깜빡거림이 크게 줄었고 혈압과 혈당도 안정되었으며 가족들이 먼저 표정이 밝아졌다고 말할 정도로 생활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이 두 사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꾸준함, 둘째는 생활 습관과의 시너지입니다. 한두 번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습관으로 만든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치매 가족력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부모님이나 형제 중에 치매를 겪으신 분이 있다면 평균보다 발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들기름 한 스푼을 꾸준히 드셔서 오메가삼로 뇌혈관 염증을 제거하고 매일 삼십 분은 꼭 걸어서 혈류를 개선하며 뇌를 활성화시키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뇌의 청소 시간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치매 가족력이 있어도 건강한 노후를 보낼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깜빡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맞는 말 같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치매와 기억력 저하는 우리의 선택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들기름 한 스푼은 작지만 강력한 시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산책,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을 더하면 뇌 건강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들기름은 아침에 먹는 게 좋아요? 저녁에 먹는 게 좋아요? 정답은 자기 전 한 스푼입니다. 물론 아침 공복에도 좋지만 뇌 건강을 위해선 자기 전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왜일까요? 밤에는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이때 오메가삼 지방산이 충분히 공급되면 뇌세포와 혈관 청소가 훨씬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즉, 잠들기 전 들기름 한 스푼이 뇌 청소를 돕는 겁니다. 혹시 공복에 드시고 싶으시다면 아침도 좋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흡수율이 높아지니까요. 다만 위장이 약하신 분은 반드시 식후에 드시길 권합니다. 들기름을 처음 드시는 분들은 특유의 향 때문에 어려워하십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그냥 한 스푼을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간단하고 흡수율이 좋습니다. 꿀 한두 방울을 섞어 마시면 부드럽게 넘어가고 요거트나 두유에 넣어 마시면 속이 편하고 거부감이 줄어듭니다. 죽이나 밥 위에 살짝 뿌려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끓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메가삼는 열에 약해서 된장국이나 미역국에 넣으실 땐 반드시 불을 끄고 나서 마지막에 넣으셔야 합니다. 들기름은 발효식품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된장, 청국장, 김치 같은 발효식품에는 장내 유익균이 풍부한데 이 유익균이 오메가삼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현미밥과 청국장에 들기름 한 스푼, 점심에는 시금치나 콩나물 무침에 참기름 대신 들기름, 저녁에는 된장국 끓인 후 불을 끄고 들기름 몇 방울을 넣는 식으로 드시면 하루 한 스푼을 어렵지 않게 챙길 수 있습니다. 보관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들기름은 공기와 열, 빛에 취약해서 잘못 보관하면 산패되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작은 용량으로 구입해 한 달 안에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맛을 봤을 때 쓴맛이나 목에 걸리는 느낌이 나면 바로 폐기해야 합니다. 큰 병을 사서 오래 두는 건 경제적이지 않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혈관에 독이 되니 작은 병을 사서 자주 교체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들기름은 건강에 이롭지만 모든 분들에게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분, 수술을 앞둔 분, 위장이 약한 분은 먼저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처음부터 한 스푼을 다 먹기보다 반 스푼으로 시작해 속이 편하면 서서히 늘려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한두 번 드시고 왜 변화가 없지? 하시는데 뇌세포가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첫 달에는 큰 변화가 없을 수 있고 두 달이 지나면 머리가 조금 맑아지는 느낌을 받기 시작하며 석 달 이상 꾸준히 드셔야 깜빡거림이 줄고 기억력이 돌아오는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 한 스푼만으로도 도움이 되지만 생활 습관과 함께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는 걸어서 혈류를 늘리고 들기름 효과를 극대화해 보세요. 밤에는 충분히 주무셔야 뇌가 노폐물을 청소할 수 있으므로 수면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공식품과 튀김을 줄여 염증을 유발하는 오메가육 지방산 섭취를 줄이고 술과 담배를 멀리해야 뇌혈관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들기름 한 스푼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식단과 생활 루틴, 실천 시 꼭 주의해야 할 세부 팁, 그리고 치매뿐만 아니라 혈관과 심장까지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들기름과 함께하면 좋은 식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뇌 건강은 결국 혈관 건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아침에는 가급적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 위주로 드세요. 예를 들어 현미밥과 달걀찜, 그리고 청국장 위에 들기름 한 스푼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장내 유익균이 오메가삼 지방산 흡수를 도와 뇌세포까지 충분히 전달됩니다. 점심에는 나물 위주 반찬이 좋습니다. 시금치, 콩나물, 도라지, 고사리 같은 나물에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하면 뇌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저녁은 가볍게 된장국이나 미역국에 불을 끈 후 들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려 드셔보세요. 고소한 맛과 함께 뇌에 필요한 지방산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단백질과 섬유질을 함께 챙기는 것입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려면 혈당이 안정되어야 하고 혈당이 출렁이면 뇌 혈관에도 부담이 됩니다. 생선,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 식품과 채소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고등어나 꽁치처럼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들기름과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이렇게 한 끼 식단을 설계하면 뇌 건강뿐만 아니라 혈관, 심장, 혈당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생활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뇌 건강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습관은 운동과 수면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증가해 들기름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가 생성돼 뇌 기능과 면역력 모두 좋아집니다. 무릎이 불편해 걷기 어렵다면 집안에서라도 가볍게 팔과 다리를 움직이는 스트레칭을 하세요. 팔 벌려 돌리기, 목 돌리기, 어깨 으쓱이기 같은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수면 역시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밤에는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이때 깊은 수면을 취해야 청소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따라서 자기 전 스마트폰과 티비 시청을 줄이고 조명을 낮춰 편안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들기름 한 스푼을 잠들기 전에 드시면 뇌, 혈관과 세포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면서 수면 중 청소 과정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들기름을 실천하면서 몇 가지 세부 팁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첫째, 산패 방지를 위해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작은 용량으로 구입하세요. 한 달 안에 먹을 수 있는 용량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속이 약한 분은 처음에는 반 스푼부터 시작해 점차 한 스푼으로 늘리세요. 셋째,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하거나 수술 예정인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한 뒤 시작하셔야 합니다. 넷째, 기름은 절대 뜨겁게 가열하지 말고 불을 끈 뒤 마지막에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뇌까지 전달됩니다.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스푼을 중심으로 한 이 습관은 단순히 치매 예방에 그치지 않습니다. 혈관 속 염증을 줄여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심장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뇌, 혈관, 심장 건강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한 스푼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 전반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는 들기름 습관을 시작한 뒤 기억력이 개선된 것은 물론 혈압과 혈당이 안정된 사례도 많습니다. 이 사례를 들으시면 왜 제가 들기름 한 스푼을 그토록 강조하는지, 왜 제가 환자분들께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라고 권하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들기름 한 스푼을 장기적으로 실천했을 때 나타나는 변화를 시간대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이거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나타나요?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뇌세포와 혈관은 단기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첫 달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깜빡거림이나 피로감은 여전할 수 있어요. 이 시기는 뇌세포와 혈관이 서서히 회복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달이 지나면 머리가 조금 맑아지는 느낌을 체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거나 약속을 잘 기억하고 깜빡거림이 조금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합니다. 세 달이 넘어가면 가족들이 먼저 변화를 알아봅니다. 요즘 표정이 밝아졌네. 말이 또렷해졌어. 예전처럼 깜빡하지 않아. 이런 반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장기적인 변화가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회복되고 일상생활에서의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전에는 가족들이 챙겨줘야 약을 먹고 외출할 수 있었던 분이 스스로 준비하고 일정도 기억하고 손주들과 대화하며 웃음을 되찾습니다. 일 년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실제 인지 기능 검사 점수가 상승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뇌 건강뿐 아니라 수면, 기분, 혈관 건강까지 좋아지면서 삶 전체의 질이 올라가는 겁니다. 제가 진료했던 사례를 몇 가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흔세 살 여성 환자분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가족들이 극도로 걱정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약을 꾸준히 드셨지만 깜빡거림과 기분 저하가 심했고 약속을 잊어버려 곤란해지는 일이 잦았죠. 제가 권해드린 것은 간단했습니다. 자기 전 들기름 한 스푼, 매일 삼십 분 걷기, 밤 열 시 전 취침. 이분은 세 달 만에 손주 이름을 헷갈리지 않고 부르게 되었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육 개월 후 인지 기능 검사에서 점수가 상승했고 가족들도 예전의 활기찬 모습을 되찾았다며 크게 기뻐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일흔여덟 살 남성 환자입니다. 이분은 치매 가족력이 있어 늘 불안해했고 혈압과 혈당도 높았습니다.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니 아침에 빵과 커피, 점심에는 면 위주, 기름은 참기름과 식용유뿐이었습니다. 저는 들기름 한 스푼 습관과 저녁 가벼운 산책, 그리고 가공식품 줄이기를 권했습니다. 석 달 후 이분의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었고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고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스스로도 이제는 머릿속이 가볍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특별합니다. 여든 살 부부 환자분이었는데 부인은 치매 초기, 남편은 고혈압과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제가 권한 건 부부가 함께 들기름 습관과 생활 루틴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에는 청국장과 들기름, 점심은 나물 반찬과 함께 들기름, 저녁에는 된장국 불 끄고 들기름 몇 방울. 여기에 저녁 산책과 가벼운 스트레칭을 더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부인은 깜빡거림이 줄었고 남편은 혈압이 안정되었습니다.
여섯 달 후에는 부부 모두 활력을 되찾고 함께 시장도 보고 여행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전체가 행복해진 대표적 사례입니다. 장기 실천의 진정한 가치는 뇌 건강뿐 아니라 삶의 질을 되찾는 데 있습니다. 깜빡거림과 기억력 저하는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자신감과 사회적 활동을 제한하고 결국 우울감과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속 한 스푼의 변화가 이런 악순환을 끊어줍니다. 들기름 한 스푼을 습관화하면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손주와 대화할 때 막힘이 없고 외출이나 여행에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가까워집니다. 장기 실천을 계획하신다면 몇 가지 심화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기 전 한 스푼을 규칙적으로 지키면 뇌가 안정적으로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둘째, 생활 습관과 함께 하세요. 산책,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은 혈류를 높여 들기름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셋째, 마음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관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좋아하는 음악 감상을 생활 속에 넣어보세요. 넷째, 식단 전반을 정리하세요. 가공식품, 튀김, 설탕 많은 음식은 줄이고 자연식 위주로 드시면 뇌와 혈관 모두에 좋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꾸준함과 생활 습관의 결합입니다. 들기름 한 스푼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지만 매일 삼십 분 걷기, 규칙적인 수면, 가공식품과 튀김 줄이기, 금연과 절주를 함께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이 습관이 자리 잡으면 들기름 한 스푼은 단순한 건강 보조가 아니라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일 년, 삼 년, 오 년이 지나면서 확실히 나타납니다. 깜빡거림이 줄어들고 가족들과의 대화가 편안해지고 혼자서도 생활이 가능하며 손주들과 즐거운 시간을 오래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작은 한 스푼이지만 매일의 꾸준함이 쌓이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녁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들기름 한 스푼을 생활 속에 꼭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뇌 건강은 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하루 한 스푼이 십 년, 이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 가입으로 함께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맘껏 들려주세요. 댓글창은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건강하고 더 빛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